아, 세상에 여기는 수주팔봉입니다.
보호자께서는 반드시 동반하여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야, 물 엄청.
또한 성인들께서는 음주 후 입수하여 심장마비를 일으키거나 급류에 휩쓸려 실종되는 등 각종 안전사고가 빈번히 발생되오니 음주 후 입수를 절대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목요일인데요. 차가 이렇게 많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와, 세상에나.
구명조끼 착용과 안전수칙 준수로 익수사고를 예방하여 아름다운 충주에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물놀이도 하고. 야, 며칠 전에 비가 와서, 야,
이상은 충주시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엄청나죠? 저희 차는 여기 있습니다. 야, 이렇게 평일 목요일인데 이렇게 차가 많아요. 수주팔봉. 와, 차박하는 차들 텐트에, 아, 휴가철이구나, 휴가철. 아, 끝내줍니다. 오우, 물도 맑아졌네. 오우, 물도 차가워요. 아, 시원하다. 물살이 세구나, 여기는. 오, 이쪽은 물살이 조금 세. 와, 좋아. 야, 세상에나. 수주팔봉 목요일. 지금 오후 한 네 시 정도 된 것 같은데. 야, 세상에. 저쪽에도 캠핑카가 있네. 응? 야, 세상에나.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일로도 한번 가볼까? 차박이 많구나. 소렌토, 신형 소렌토, 팰리세이드, 스타렉스, 텐트에 산타페. 와, 엄청 많네.
야, 휴가철 summer vaca summer vacation. 와, 화장실 엄청나죠? 사랑이 소렌토, 신형 소렌토도 예쁘다. 팰리세이드. 아, 저기 구명조끼 부여대여소도 있네요. 야, 엄청납니다. 아, 드론 입구에도 차가 많아가지고 이쪽에 있고. 야.